자, 지금 요 엘라백을 여러분 이태리 직수입 가방을 라이브 특가로 오만 원대를 지금 구매하실 수 있는 엘라백을 지금 다 보여드렸습니다. 색깔 진짜 이렇게 다양하게 예쁘게 많은 데일리백이니까요. 지금 라이브 방송 많이 안 남았거든요. 지금 라이브 방송 중에 여러분 하시면 좋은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으세요. 엘라백 컬러 궁금하신 분들은 채팅창으로 계속 남겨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엘라백 지금 쭉 이렇게 가볍게 들 수 있는 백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라이브에서 처음 소개해드리는 이태리 신상백입니다. 엄청 멋있고 분위기 있고 되게 클래식한 느낌으로 고급스럽게 들 수 있는 이 버클백. 색상이 버건디랑 taupe랑 두 가지 컬러예요. 그리고 이제 이태리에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상이 따끈따끈한 네, 이태리 소가죽 가방이거든요. 자, 요 가방은 여러분 사이즈가 이게 이제 뭐 자그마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적당하게 크기가 있는 이 big tote 스타일인데 무겁지가 않아요. 가죽 자체가 무겁지가 않고, 그리고 가죽 소가죽, 이태리 소가죽이 이렇게 표면이 약간 그 사피아노 가죽처럼 결이 이렇게 나 있어요. 결이 나 있다 보니까 이것도 가방을 들었을 때 약간 그 코팅의 느낌처럼 좀 내구성 있게 잘 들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소가죽 소재고요. 그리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이제 끈이 있어서 뭐 숄더로도 멜 수 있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다 멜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렇게 든, 든 게 되게 멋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딱. 이 봄 되고 했을 때 왜 니트나 가디건 같은 거 이런 좀 그런 거 하나만 좀 가볍게 걸치잖아요. 자켓 같은 거. 그런 거 했을 때 작은 가방도 좋지만 이런 가방 딱 이렇게 하나 들고 청바지! 아, 청바지 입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청바지 코디에서 이런 멋진 클래식한 가방을, 그것도 이제 가방은 사실 조금 큰 사이즈로 가야 이 안에 뭐 많이 안 담아도 좀 빅 백으로 가야 되게 스타일 자체가 시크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빅 백 스타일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탁 무심한 듯 툭 들어주면 좋은 그런 멋진 가방이에요. 자, 지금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 라이브 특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멋진 이태리 신상 가방이고요. 이 버클을 여기에 연결해서 고정을 할 수도 있고요. 사실 그냥 쓰다 보면 굳이 뭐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네, 그런 멋진 수납도 넉넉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 가방은 정말 뭐 회사 다니시는 네, 직장 여성분들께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또 꼭 그런 회사 다니는 출근 가방이 아니어도 그 평소에도 뭐 옷 느낌이나 아니면 자리에 따라서 되게 좀 약간 그 차려입을 때가 있잖아요. 아까도 왜 청바지에 이제 검정 자켓 같은 거 하나 입었을 때도 이 가방 하나 들어보세요. 그러면 청바지 되게 막 캐주얼하게 입었는데 티셔츠 같은 거 입고 까만 자켓 입고 이거 탁 들잖아요. 그러면은 이 스타일이 되게 정말 뭔가 더 차려입은 듯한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딱 마무리가 돼요. 그런 멋진 버클백입니다. 음. 유행도 타지 않고 가죽도 이태리 가죽으로 전부 다 이태리 신상이거든요. 정말 오래오랫동안 잘 들 수 있는 그런 멋진 가방. 자, 컬러는 버건디, 캐주얼한 버건디, 고급스러운 버건디와 그리고 우아한 진한 taupe 컬러. 컬러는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라이브 방송의 혜택도 있지만 여러분 그 저희 스마트 스토어 오시면 평소에도 지금 이태리에서 수입하는 이 가방들은 평소에도 굉장히 좋은 가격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방송에서도 지금 많이 구매하고 계시는데 방송이 아니어도 방송이 끝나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 방송을 보시고 저희 테소로의 스마트 스토어 들어오시면 진짜 할인 많이 된 가격으로 여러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렸던 이 가방 말고도 더 다양한 가방들 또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저희 테소로 스마트 스토어는 이 방송이랑 상관없이 꼭 놀러 오세요. 이 이태리 수입 가방들을 진짜 좋은 가격에 쇼핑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 그리고 이 카드 지갑도 지금 여기 아래 나와 있는 것보다 색깔이 저희 스마트 스토어 가시면 더 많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딱 대표로 보여드릴 수 있는 컬러가 서른 개여서 저희가 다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카드 지갑도 컬러가 이렇게 다양하니까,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이만 원대 이태리 카드 지갑, 이태리 소가죽 카드 지갑을 이만 원대에 만나실 수 있거든요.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 스마트 스토어 들어오셔서 진짜 색깔 예쁘고 그리고 탄탄하고 예, 어, 정말 잘 샀다 그 생각이 드는, 들 수밖에 없는 카드 지갑도 저희 스마트 스토어 오셔서 여러분 네, 진짜 후회 안 되는 쇼핑 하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테소로 네이버 쇼핑 라이브 저희 반짝반짝하는 예쁜 엘라백, 음, 예쁜 엘라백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엘라백 이거 일렉트릭 블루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소가죽 소재입니다. 너무 가벼워서 야, 이거 무슨 천가방 아니야? 거의 깃털백이라는 이름이 있는 이 엘라백 컬러가 열다섯 가지, 지금 아래 보시면 열다섯 가지 컬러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이 컬러는 일렉트릭 블루예요. 자, 지금 일렉트릭 블루 보시고 들어오시는 분들 진짜 많으십니다. 네. 이태리 소가죽 가방을 오만 원대 이제 라이브 특가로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일렉트릭 블루 지금 들어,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게 마음에 드시면 이거 꼭 하세요, 컬러들. 예, all black으로 입고 일렉트릭 블루 이렇게 탁 어깨에 매거나, 아니, 그리고 들어도 돼요. tote로. 그리고 뭐 여자분들이 주로 드시지만 이거 남녀 공용으로 드셔도 돼요. 음. 남자분들도 그냥 예쁜 색깔 드셔도 좋습니다. tote로도 들 수 있고 팔에 걸 수 있고, 그리고 핸들이 길어서 당연히 숄더로도 멜 수 있는, 패딩 점퍼 입고도 숄더로 멜 수 있는 그 정도의 길이거든요. 그리고 전부 다 소가죽. 네. 근데 그냥 가죽이 아니라 이렇게 가죽 자체가 이게 딱딱한 가죽이 아니라 되게 유연하고 쫀쫀한 가죽이에요, 여러분. 지금 여기 화면으로 보이시나요? 가죽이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러우면서도 이게 얇은 뭐 종이짝 같은, 사실 이 가격이면 가죽이 너무 얇은 거 아니야 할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가죽의 두께감이 이렇게 톡톡하게 있는, 안쪽에도 소가죽에 이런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 네, 가죽 자체를 통으로 쓰고 있는 그런 쫀쫀한 가죽입니다. 근데 그런 가죽을 이렇게 가볍게 예쁘게 딱 들 수 있는 거예요. 저희 테소로에서 되게 인기가 많은 베스트, 베스트 가방이에요. 이 엘라백이. 음. 그리고 지금 가격까지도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요. 그 저희가 이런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특히 또 라이브 방송 중에 보여드리는 이유는 평소에도 할인이 되지만 색깔들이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처음에 마음에 드시는 컬러 하나 하시고, 근데 이거 한번 들게 되면 진짜 매일매일 들게 되는 그런 가방이에요. 그래서 한 컬러만 드시는 게 아니라 이거 들어보시고 또 일렉트릭 블루도 들어보시고 포레스트 그린도 들어보시고 그랬다가 어 너무너무 잘 든다, 색깔별로 골라드는 재미가 있다면 또 이 무광의 브라운도 해보시고 또 뭐 아니면 다크 초코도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컬러 이렇게 여러 개 해서 갖고 계시다가 옷 스타일에 따라서 뭐 아니면 그날 날씨에 따라서 아니면 내가 가는 장소에 따라서 골라드는 재미가 있게 여러 컬러 하시라고 지금 이런 아주 특별한 가격으로 저희 테소로에서 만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시간이 다 돼서요. 네, 오늘, 오늘도 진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어요. 저희 테소로 네이버 쇼핑 라이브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요. 그리고 저희 방송 오늘 또 처음 오신 분들은 알림 설정 해주시면 테소로 네이버 쇼핑 라이브 할 때마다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방송이 끝나고 난 뒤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또 방송 끝나고 저희 테소로 스마트 스토어 가셔도 저희 이태리에서 수입하는 가방들을 진짜 좋은 가격으로, 할인 많이 된 가격으로 여러분 다양한 디자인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저희 테소로 스마트 스토어 꼭 놀러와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네이버 쇼핑 라이브 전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저희 테소로 스마트 스토어에서 여러분 꼭 놀러와 주세요. <laughs> 놀러와 주셔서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